저희가 사실 처음 인사를 드렸을 때가 이 추위가 미처 풀리지도 않았던 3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이 두꺼운 자켓을 벗어 던지고 KRKPL 3개월간의 긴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달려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느덧 이 끝을 맞이하게 됐는데요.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았던 이 3개월로 느껴졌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죠. 저희는 또 그 다음 시즌 그리고 이 더 큰 무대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 KCC 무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 2019 왕좌영요 월드 챔피언컵 글로벌 지역 예선이 여러분을 찾아가니까요. 그 경기도 여러분께서도 많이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즌을 빛내준 10개의 팀 그리고 약 80여 명의 이 선수들 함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방송을 함께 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이 팬 여러분들과 이 관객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힘을 내서 즐겁게 이 시즌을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앞서 중계 도중에 이 승자와 패자가 있기 때문에 스포츠다라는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스포츠와 e스포츠는 승자와 패자는 있지만 우리 모두 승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스포츠와 e스포츠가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아름다운 시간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I know you like it.